안녕하세요. 지식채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석유가 발견된 놀라운 소식과 함께 석유 자원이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자원의 저주와 그것을 극복한 국가들의 사례, 그리고 한국이 앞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원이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국가와 자원을 잘 활용하여 번영을 이룬 국가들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경제는 붕괴 상태에 있습니다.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고 기초생활 필수품조차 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민들은 일상생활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이민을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영양실조에 시달리고 있으며 의료 서비스도 부족한 상태입니다. 베네수엘라의 국가 발전은 사실상 멈춰 있습니다. 석유 수익에만 의존한 경제 구조는 다른 산업의 발전을 저해했고 인프라 역시 낙후된 상태입니다. 정부의 부패와 무능력으로 인해 국가의 경제 성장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석유 수익은 소수의 엘리트 계층과 정부 고위층에게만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이러한 혜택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사회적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외국 자본이 유입되었으나 정부의 비효율적인 정책과 불안정한 정치 상황으로 인해 많은 외국 기업들이 철수했습니다. 이는 경제 위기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외국 자본이 떠난 이후 베네수엘라는 더욱 어려운 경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자원의 저주 두 번째 국가는 나이지리아입니다. 나이지리아는 아프리카 최대의 석유 생산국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국민 대부분이 빈곤에 시달리고 있으며 정치적 불안정과 부패가 만연합니다. 석유로 인한 수익은 일부 엘리트 계층에게만 돌아가고 있으며 일반 국민들은 그 혜택을 거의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석유로 인한 오염 문제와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석유 생산 지역은 환경 오염이 심각하여 건강 문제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수조차 오염된 상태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국가 발전은 석유 생산량에 비해 매우 저조합니다. 대부분의 지역은 여전히 전기, 물 등의 기본적인 인프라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정부의 비효율적인 관리와 부패로 인해 국민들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석유 수익은 부패한 정치인들과 몇몇 사업가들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들은 석유로 인한 혜택을 거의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한 부의 분배는 사회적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외국 자본이 들어와 있지만 이익의 대부분은 외국 기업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여전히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외국 자본의 유입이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원의 저주를 극복해 나가는 국가도 있습니다.
바로 노르웨이인데요. 자원의 저주를 극복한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석유 수익을 통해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고 국민들의 삶의 질도 매우 높습니다. 노르웨이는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해 석유 자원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국민들은 높은 생활 수준을 누리고 있습니다. 교육, 의료, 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모든 국민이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복지제도는 세계적으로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석유 수익을 통해 다양한 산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 중에서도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성공적인 운영을 통해 매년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정부는 석유 수익을 신중하게 관리하기 위해 국부펀드를 설립했습니다. 이 펀드는 석유 수익을 장기적으로 관리하며 석유 가격 변동에 따른 경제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현재 국부펀드는 세계 최대의 국부펀드로 전 세계 주식, 채권, 부동산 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국부펀드의 자산 가치는 약 1.4조 달러에 달합니다. 그리고 노르웨이는 경제 구조가 다변화되어 있으며 인프라 역시 매우 발전되어 있습니다. 석유 산업 외에도 해양산업, 첨단 기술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석유 수익은 국민 전체에게 골고루 분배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투명한 관리와 공정한 분배, 정책 덕분입니다. 이는 사회적 안정과 국민들의 높은 삶의 만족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안정적인 정치와 경제 환경 덕분에 많은 외국 자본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외국 자본은 노르웨이 경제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정부는 외국 자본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여 경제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의 급여가 지속적으로 인상되어 왔으며 이는 물가 안정과 함께 국민들의 실질 소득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정부는 물가 안정을 위해 철저한 관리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경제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노르웨이의 연평균 임금은 약 6만 달러입니다. 노르웨이의 GDP는 지속적으로 성장해 왔으며 이는 국민들의 높은 생활 수준으로 이어졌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노르웨이의 1인당 GDP는 약 7만 5천 달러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실업률도 3% 이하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그 다음은 남미의 국가 칠레입니다. 칠레는 구리 자원을 통해 경제를 발전시켰습니다. 현재 칠레는 남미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번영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구리 수익을 통해 교육, 의료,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칠레 국민들은 구리 자원 덕분에 높은 생활 수준을 누리고 있습니다.
교육, 의료, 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국민들의 삶의 질이 높습니다. 칠레의 교육 시스템은 남미에서 가장 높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구리 수익을 통해 다양한 산업을 발전시켰고 경제 구조가 다변화되어 있으며 인프라 역시 매우 발전되어 있습니다. 구리 산업 외에도 농업, 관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첫째, 교육 접근성과 질 향상 위한 대학 교육 무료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칠레 정부는 저소득층 및 중산층 가정의 학생들을 위해 대학 교육을 무료로 제공하기 시작했고, 이는 교육 기회를 확대하고 사회적 이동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레 정부는 다양한 장학금 프로그램과 재정 지원을 통해 학생들이 경제적 어려움 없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는 특히 저소득층 가정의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학교와 대학의 인프라를 개선하고 최신 학습 자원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보다 나은 교육 환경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둘째, 보건 시스템 개선. 칠레는 국민 건강을 위해 구리 수익을 보건 시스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고 국민들의 건강 수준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칠레 정부는 공공의료 시스템을 강화하여 모든 국민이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방의료부터 전문 진료까지 포괄합니다. 또한 전국의 보건소와 병원을 확충하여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농촌 및 외곽 지역 주민들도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었으며 정부는 예방 의료 프로그램을 통해 국민 건강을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백신 접종, 건강검진, 영양 프로그램 등을 포함합니다. 셋째, 사회복지와 주거지원. 칠레는 사회복지와 주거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저소득층 가구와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주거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주택 제공과 주택 수리 및 개선 지원 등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모든 국민이 노후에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적연금과 민간연금이 결합된 형태로 모든 국민에게 일정 수준의 소득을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는 다양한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통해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업수당, 장애인 지원, 아동복지 프로그램 등을 포함합니다. 그럼 자원의 저주는 왜 발생할까요? 자원이 풍부한 국가가 오히려 경제적, 정치적 불안정을 겪는 현상을 자원의 저주라고 합니다. 자원의 저주가 발생하는 주요 원인들을 크게 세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파트 1.
첫 번째 원인은 경제가 특정 자원에 과도하게 의존하게 되면서 발생하는 구조적 불안정입니다. 자원 가격이 급변할 경우 경제 전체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석유 가격이 급락하면 석유에 의존하는 국가의 경제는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두 번째 경제적 원인은 네덜란드 병입니다. 자원 수출이 증가하면서 해당 국가의 화폐 가치가 상승하게 되고 이로 인해 다른 산업, 즉 제조업이 경쟁력을 잃게 됩니다. 네덜란드 병이라는 용어는 1960년대 네덜란드가 천연가스 발견 후 겪은 경제적 문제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자원에 대한 의존도가 높을 경우 다른 산업이 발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원 수익이 경제의 다른 부문으로 투자되지 않으면 경제 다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장기적인 경제 성장이 어렵게 됩니다. 파트 2. 부패와 비효율성입니다. 자원 수익이 국가의 소수 엘리트 계층에게 집중되면 이는 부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국민 전체에게 공정하게 분배되지 않고 부패한 정치인들과 기업들만 이익을 누리게 됩니다. 그 다음은 정치적 원인은 정부의 잘못된 정책입니다. 자원 수익을 장기적으로 관리하지 않고 단기적인 이익만을 추구하는 경우 경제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또한 투명성과 책임성이 부족한 정책은 자원의 저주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 수익의 분배 문제로 인해 사회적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불안정으로 이어지고 경제 발전을 저해하게 됩니다. 자원 수익이 공정하게 분배되지 않으면 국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이는 정치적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파트 3. 불평등입니다. 자원 수익이 소수에게만 집중되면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사회적 불안이 증가합니다. 이는 국민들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장기적으로 국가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원 수익이 교육과 인프라에 투자되지 않으면 장기적인 경제 성장이 어려워집니다. 교육과 인프라는 국가 발전의 기초가 되며 이를 소홀히 하면 미래 세대의 성장 잠재력을 저해하게 됩니다. 세 번째 사회적 원인은 환경오염과 자원 고갈입니다. 자원 개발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오염은 국민들의 건강을 해치고 자원의 고갈은 미래 세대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자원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장기적으로 국가 경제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자원의 저주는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경제 다변화와 투명한 정책을 유지하며 사회적 불평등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